모션 활용해서 이제 로봇 사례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봇이라고 하면은 사실 이제 프로그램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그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해서 어떤 이제 동작을 하는, 그리고 이제 그 동작도 이제 그 어떤 컨트롤 시스템에 대해서 어, 그렇게 이제 베이스로 해서 동작하는 그런 어, 기계장치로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은 뭐 크게 보시면은 이제 로봇이 어, 세 가지로 이제 구성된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구조적인 부분, 그 다음에 그 전기적인 부분, 그 다음에 그런 제어를 하는 일, 어, electronics, 이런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제 이 구조는 구조가 이제 그 모션에서 담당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전기력 같은 액추에이터나 이런 그 모터 같은 것들, 이런 부분들은 이제 그 electric parts에 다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 Ansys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뭐 Twin Builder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이런 시스템이 사실 이제 다 통합이 돼야지 로봇이, 로봇을 이제 시뮬레이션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일단 뭐 로봇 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다양한 그 분야에서 이제 활용할 수 있는데, 뭐 산업용 로봇만 보지, 보더라도 제조 공장에서 사용하는 그런 뭐 패시브 시스템도 있고, 그다음에 어셈블리 라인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welding하는 로봇, 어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다음에 뭐, 뭐 창고나 이제 물류 창고 이런 데서 뭐 그 그런 물류를 이송시키고, 그 다음에 적재, 적재시키는 그런 이제 장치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컨베이어 벨트도 이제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굉장히 이제 정밀한 그런 이제 의료용 로봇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뭐 그 반도체 생산에서 사용하는 웨이퍼나 그다음에 뭐 handling할 수 있는 이런 부분 여러 가지 이제 그 로봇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야들을 일단 이제 Ansys Motion으로 이제 해석할 수가 있고요. 일단 보시면은 기본적으로는 큰 시스템 레벨에서 이제 바라보면 어, 전체 로봇이 어떻게 operation 되고, 그다음에 그때 이제 사실은 로봇의 목적은 내가 이제 목표했던 어떤 그 지정된 부분을 어 시작점에서 끝점에 딱 도달하는데 정확하고 빠르게 이제 그렇게 이제 가주는 게 사실 이제 로봇의 목적이죠, 기본적으로는. 근데 그 레벨에서 이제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고요. 그걸 위해서 사실은 많은 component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는 그 관절마다 로봇 감속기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액추에이터와 함께 이제 감속기들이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그런 그 이거는 지금 사이클로이드 기어의 이제 사례인데요. 이렇게 이제 이런 감속기 모듈 같은 어셈블리 레벨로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걸 보, 바라보게 되면은 이 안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이제 베어링들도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어, 베어링, 샤프트 이런 것들이 구성되어 있는데, 이런 작은 component 레벨까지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omponent에서 이제 어셈블리까지 이제 볼 수 있고, 이렇게 만들어진 모델을 이제 그 어떤 플랫폼에다가 올린 다음에 거기서 액추에이터 구성하고, 그다음에 컨트롤을 구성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 로봇 시스템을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어, 지금 사실 이제 모션이 써야 사용 모션 사용해야 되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일단 보시는 것처럼 그 기본적으로 조인트 구성에서 그냥 driving을 같이 그냥 시키게 되면은 입력한 그 결과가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사실 이거는 이제 시뮬레이션 의미는 별로 없고요. 이제 모델을 정확하게 꾸리기 위해서 뭐 강성 모델도 해야 되고 유연체를 쓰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이제 response 특성이 바뀝니다. 그래서 얼마나 이제 정확하게 어, 그 모델, 로봇을 모델링하고 그다음에 제어 환경도 어, 실제와 똑같은 걸 똑같은 그런 제어기를 물려서 이제 해석할 수가 있느냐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로봇 시스템 안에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이제 그 시뮬레이션 기술들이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지금 감속기부터 해서 로봇 감속기로는 이제 그 크게 이제 두 가지 정도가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사이, 사이클로이드나 아니면 harmonic drive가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구조적인 부분들은 실제 이제 mesh를 해서 유연체를 이제 사용해서 해석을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그, 이런 이제 감속기나 로봇 관절을 움직이기 위해서 이제 모터 액추에이터들이 이제 사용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또 이제 Maxwell을 통해서 전자기력 해석을 해서 직접 이제 입력을 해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진짜 디테일을 다 모델링 하게 되면은 이제 시스템 레벨에서 보기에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해석하기가. 그래서 component 레벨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신 것처럼 이게 수치 모델로 이렇게 그 등가 모델로 한 치환시켜서 이제 모델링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이제 모델링 한 다음에 에프엠이로 떨어뜨려서 어, assembly해서 이제 해석을 이제 그 컨트롤러들과 같이 묶여, 묶어서 어, 해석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제 그 시스템 레벨에서 한번 봤는데 한번 뭐 작은 assembly 단위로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로봇 감속기 중에 하나인 어, 이게 harmonic drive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뭐 사실 harmonic drive는 특정 이제 제품 그 명이 되, 되겠고요. 이제 그 일반 명칭은 이제 strain wave gear라고 해서 파동 기어라고들 부릅니다. 근데 이제 요게 지금 사실상은 그 다른 그 솔루션하고 좀 다른 부분이 이 파동 기어는 계속 탄성 변형, 변형을 하면서 이게 치기가 이동하면서 이제 그 감속 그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감속기가 굉장히 작은 모, 그 component 굉장히 큰 감속기를 제공하기 때문에 어, 이, 부, 이 부분 이제 로봇 감속기 많이 쓰긴 하는데 해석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비선형성도 강하고 그다음에 contact이 계속 이제 바뀌는 부분들, 그다음에 flex spline 계속 deformation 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현재 요거 해석할 수 있는 tool은 이제 그 상용 tool 중에서는 로봇 저기 모션이 유일하게 이제 전체 assembly를 지금 해석을 좀 하게 되, 되고 그다음에 뭐 초, 초보자분들이 요거 해석할 때 쉽게 접근할 수 있게 어, 좀 그 tool을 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tool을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그 몇 번 operation으로 좀 복잡한 시스템을 이제 한 번에 모델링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환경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조금 전에 보신 그 사이클로이드 기어 같은 경우는 이 관절부에 이제 들어간 주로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여기 여기 아 좀 전에 보신 거는 이제 그 strain relief 기어였고요. 지금 보시는 건 이제 사이클로이드 기어입니다. 그래서 사이클로이드 형상 사이클로이드 형상이 이제 치형을 베이스로 해서 어 이렇게 지금 그 감속을 시키는 그런 이제 기어 장치인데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더 큰 하중에 사용되기 때문에 지금 그 여기 보시는 이제 로봇의 그 맨 하단부에 있는 그런 이제 그 큰 하중 지지하는 이런 부분에 이제 감속기로 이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모션 안에서 그 드라이브 트레인 tool 안에 이제 그 기능으로 사이클로이드를 모델링 할 수 있는 기능이 제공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편리하게 쓸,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델타 로봇인데요. 시스템 단위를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델타 로봇 같은 경우에는 어, 그 굉장히 이제 정밀한 이제 작업들을 이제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보시는 것처럼 이제 팔이 굉장히 가늘기 때문에 이게 탄성 변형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변형을 얼마나 정확하게 고려하느냐가 이제 중요한데, 그래서 이제 유연체를 다 사용을 해야 되고요. 저희가 이제 그 전에 이제 저희 이제 경쟁사와 한번 이제 비딩을 했던 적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이제 nodal body와 modal body 그 두 가지 유연체 그 형태를 다 제공하는데, nodal 같은 경우는 풀 자유도를 다 풀고요. Modal 같은 경우에는 어, eigenvalue 해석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그 모드 쉐입을 얻게 되면은 그 모드 중첩법을 통해서 이제 deformation을 구하는 굉장히 이제 그 자유도가 줄어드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다 가능하고, 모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뭐 아홉 시간, 세 시간 걸리는 사례고, 저희 경쟁사 보시면 nodal 같은 경우는 아예 이제 해석 수렴을 하는데 실패를 했었고요. 그다음에 modal도 한 여덟 시간 정도를 해서 해석 성능에서 상당히 이제 우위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런 이제 스칼라 로봇에서 이제 활용할 수가 있고요. 스칼라 로봇은 투디 평면으로 이제 이도 어떤 물체를 이제 그 이송할 수가 있는 장치인데요. 투디 평면 모션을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하 운동을 하는 이런 이제 뭐 로봇을 스칼라 로봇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어떤 공을 한 어, 파란색 접시에서 이제 뭐 초록색 접시로 옮기는 이런 이제 operation을 하는 건데요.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어떤 기본, 기본적인 모델에서 어, 내가 operation 하는 그 타임을 어, 줄였, 줄였을 때 또는 어, 그 공의 웨이트를, 뭐 중량을 더 늘렸을 때, 이런 때마다 response가 이제 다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직접 component 걸리는 응력도 이제 우리가 추출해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각 조인트 부위에 걸리는 그런 이제 그 torque response 특성을 볼, 볼 수가 있고, 이걸 통해서 어, 지금 이제 그 이런 로봇의 관절부에 쓰이는 액추에이터의 이제 사양 같은 것들을 결정하는 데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에프엠유를 물리게 되면은 네, 이렇게 지금 실제와 거의, 거의 이제 유사한 그런 이제 우리가 결과도 얻을 수가 있고요. 제어기를 물려서 이렇게 해석할 수- 할 수가 있습니다. 제어기 물리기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어, 일단 기본적인 이제 엔비디 모델, 뭐 필요하면 유연체 모델을 구수, 모션에서 구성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모션 안에서는 그 입출력에 대한 이제 채널만 정의를 해주면, 해주면 됩니다. 뭐 예를 들면은 우리가 어, 뭐 전류값을 받, 받거나 아니면 토크를 이제 받게 되, 받는 걸로 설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거기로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제 관절부의 로테이션 앵글이든지 아니면 포지션 데이터 같은 걸 넘겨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제어기가 그런 것들 통해서 판단할 수 있도록 되겠죠. 그래서 제어 모듈에서 제어기와 연결할 수 있는 어, 그냥 채널만 딱 뚫어주고 에프엠유를 딱 export를 해주면은 그냥 바로 이제 요거를 어, 에프엠아이 인터페이스 제공하는 그 마스터 모델에 있는 뭐 TMBuilder라든지 MATLAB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불러오셔가지고 제어기와 함께 연결만 시켜주시면 바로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optimizer, 어, optimization 사례인데요. 뭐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바리스타 로봇을 한번 꾸며봤고요. 얘 목적은 어떤 커피를 이제 커피가 내려지면은 어, 특정 위치에서 어, 손님 있는 곳까지 빠르고 그다음에 컵이 어, 이렇게 뒤집어지지 않도록 안전하게 이송하는 게 이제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사실 중요한 게 어 이제 그 이 모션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특정 이제 앵글이 생길 수 있죠. 앵글을 만들어줘서 컵을 살짝 틸트를 줘야지 이제 쏟아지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각도, 그 다음에 이제 어 스피드가 어느 이상 되면은 얘가 이제 가감속 구간에서 어 그 컵에 커피에 이제 inertia 때문에 이제 쏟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어 최적화를 할 수 있는지, 가장 빠르게 이송할 수 있는지를 계산하기 위해서 optiSLang과 같이 이제 엮어서 해석을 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쏟아지는 결과에서 어 쏟아지지 않는 이제 결과를 만드는 때까지 최적 솔루션을 아주 빠르게 이제 찾아줍니다. 그래서 optiSLang의 가장 장점 중에 하나가 어 저희가 이제 에이엠오피라고 하는데 메타 모델이에요. 이게 이제 메타 모델인데 어댑티브라는 그 방법을 써서 메타 모델을 이제 생성해 주는데 메타 모델이 상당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regression 뭐 모델도 있고 그다음에 뭐 interpolation 모델도 있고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그 solver를 사실 전문가가 아니, 아니면 이게 선정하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어댑티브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가장 좋은 solver를, 가장 적합한 solver를 찾아줍니다. 그래서 그 최적화 전문가가 아니, 아니더라도 어, 굉장히 쉽게 어, 그리고 편리하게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되면 사실 메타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이 친구 같은 메타 모델이 어, 내부적으로 이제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메타 모델이 생성된다는 의미는 저거를 좀 잘, 잘 사용하면은, 어, 이거를 가지고, 이게 사실 롬이거든요. 우리가 이제 reduced order model이라는데 저걸 사용해서 뭐 에프엠유로 떨어뜨려서 이걸 딱 우리 뭐 제어나 이런 데 집어넣게 되면은 훨씬 더 이제 빠르게 해석 결과를 얻을 수 있겠다라는 뭐 생각을 좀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실제로 가능하고요. 일단은 이제 저희가 옵티슬링에서 제공되는 이제 메타 모델은 뭐 그 기본적으로 one D 모델, 그래서 스칼라 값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이제 시그널 엠오피로 해서 뭐 이제 커브 형태의 투디 데이터, 그리고 필드 엠오피라고 해서 지금 보신 것처럼 이제 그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을 이제 쓰리디 상으로 이제 contour까지 만들어주는 것까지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학습시키는 거는 머신 러닝 뭐 기반이나 에이아이 기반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들로 학습시킬 수 있는 환경들이 제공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학습을 하게 되면은 일단은 뭐 모델 꾸려서 이제 시뮬레이션 모델을 만들어내고 이제 응력 결과들을 이렇게 검토할 수 있는 이런 결과를 뽑아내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은 field 엠오피로 학습시켜서 이 post processing을 해보시면은 어, 시- 실제 해석하지 않고 이렇게 이제 메타 모델에서 나오는 결과로서 응력 필드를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이제 해석하게 되면 뭐 수시간에서 뭐 오래 걸리면 수일까지 걸리는 여러 가지 이제 그 문제들이 있는, 저, 그 어려운 점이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학습을 시켜 놓으시면은 요거는 이제 수초 내로 바로 이제 더 답을 주기 때문에 뭐 지금 요즘 막 그 보시는 많이 관심이 있으시는 에이아이 학습 모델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활용할 수가 있고요. 요거를 좀 더, 좀 더 확장을 해서 보면은 저희가 어, 뭐 스케, 뭐 SCADA로 이제 모터 컨트롤하고 모션으로 이제 에프엠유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거에서 DynaROM을 한번 쓰고 이런 이제 모델을 한번 꾸며 봤는데요. 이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모션으로 dynamics 모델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물건을 집는 건데 물건을 집을 때 중요한 게 물건이 이제 이거 같은 게 이제 박스라서 어 이게 상당히 이제 보면은 조금 이제 소프트한 이제 재질입니다. 그러면은 어 그때 이제 박스가 박스에 걸린 이제 그 deformation도 같이 계산을 잘 해줘야 되고 거, 거기에 따라서 이제 그 로봇 arm에 이제 그 출력이 이제 달라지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를 엘에스다이나 롬으로 이제 어, 학습시켜서 그렇게 해서 엘에스다이나 ROM, 그다음에 모션, 모션의 에프엠유, 그리고 이거를 어, 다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스크립트나 아니면은 뭐 그 요즘 강화학습이나 이런 것들 사용하는 알오에스투나 이런 것들을 물려서 이렇게 시스템 모델을 이제 구성할 수 있고요. 요즘 로, 로봇 하시면 어, 많이 잘 아시는 Isaac Sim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이게 어, 그 response 결과가 다릅니다. 그래서 사실상은 그 response 결과는 그 제어기 모델 플러스 그다음에 그 다이나믹 모델의 그 정밀함이거든요. 그래서 모션에서 제공되는 그런 유연체 환경과 그다음에 다양한 그런 그 compliance 특성을 모델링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요소들을 활용하시면 굉장히 정확, 더 정확하고 이제 좋은 모델을 이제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